좋은아침. 아이고야, 좀 이따 보자. 깨끗하게 됐나요? 짜잔. 어머머머. 아유, 세상에. 요 밑에 다 있던 애들이 수납이 다 되니까 너무 깨끗해. 아우, 예뻐라. 기와는 정말 바탕색 좀 보세요. 아, 못 살아보라. 아, 감지봐. 멋져요. 옛날 거보다 좀 넓게 만들었더니 공간도 굉장히 넓고, 아, 진짜. 옛날 거 너무 좋아. 이렇게 꼬마 좀 봐. 귀여워라. 수납 공간이 넓어져서 아주 좋아요. 짜잔. 얘는 또 뭐가 들었을까? 어머나, <laughs> 어머나, 또 가득가득 또 채워지네. 아, 좀 비우고 싶은데 왜 이렇게 많아지는지 모르겠네. 아, 또 어디를 치워볼까요? 사랑스러운 제라늄. 이제 아유, 입 좀 봐. 도대체 뭘 먹은 거야? 아, 정말. 내가 이건 안 올렸는데. 이뻐라. 이렇게 해두셨네. 이렇게. <laughs> 이렇게. 이제 그린 거. 이제 그린 연장. 호미하고 삽도 다 그려야 되겠어요. 아, 아이고 이뻐라. 들꽃들. 아이고 귀여워라. 모두 모두 멋진 날. 오늘 아침에는 같이 커피 마실 분도 오시고 너무 좋아요. 화분도 많이 가져오신대요. 기대돼요. 모두 모두 안녕.